안녕. 나는 <laughs> 포항스틸러스 28 3학년 이준석이라고 해. 오늘 골 넣어가지고 기분이 좋고 감독님한테 우승 한 번도 우승 선물 한 번도 못 드렸는데 오늘 이렇게 드릴 수 있어서 기분이 참 좋은 것 같아. 애들 소감 한 번씩 들어볼 수 있도록 할게. 오늘 벤치 지켰던 상원이 소감 어때?
오늘 저는 형들이 이길 걸 알고 있었고 정말 멋졌습니다.
내 거 어땠어?
사랑해요. 최고의 골이었어요.
네, 최고의 골이었어.
클로제급 돌려놓는 헤딩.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했어. 야, 주성혁 이리 와. 오늘 경기 소감 한마디.
아, 저 형들이 너무 잘해줘가지고 오늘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이게 끝이야? 내 골 어땠어?
너무 못 쳤어.
이게 끝이야?
못 쳤어.
<laughs> 정민주 이리 와. 오늘 다쳐서 경기는 뛰지 못했지만 밖에서는 열심히 하던데. 소감 한마디 해줘.
내 소감?
어, 소감 한마디 해줘.
아, 좋지.
좋아?
좋습니다.
끝이야?
예, 좋습니다.
내 거 어땠어?
니 걸?
어.
아, 별로야, 별로.
별로라고? <laughs>
세레머니만 봐줄만 했어. <laughs> 개작게 나와. 야, 이거 셀카 한번 찍어야 돼, 얘들아. 얼굴 진짜 야무지게 나온다. 봐봐. 보자.
야무지게 나와.
보자. 주먹 누구 폰이야 이거?
이거.
아이.
아, 이런 거 하지 말고 저런 거.
야, 근데 진짜 잘 나와 이거. 야, 이거 사기야 얘들아. 한 명씩 와봐.
야, 야, 셀카 한번 찍고 가야겠다.
아, 노영이 와봐. 야, 이거 진짜 개사기다.
귀찮으면 나 안 보여.
야, 안 보인다 뒤에.
찍었어? 찍었다. 야, 윤승현 이리 와. 후반전에 교체 투입한 윤승현. 오늘 소감 한마디.
솔직히 못 뛸 줄 알았는데 들어가서 우리 준석이한테 어시스트해서 기분 짱이야.
어. 고마워. 가야지 이제.
이준석, 네 어머님 다 차 타고?
몰라, 엄마 언제 모르겠네.
우리 나 지하철역 좀.
지하철 약간 우리 지하철 약간 진짜 태워줘.
오케이. 소감 한마디. 다쳐서 못했지만.
밖에서 응원 열심히 했는데 너 이겨서 기분 좋다.
수고했어. 대학교에서 봅시다. 서민재, 이거 안 했지?
뭔데?
소감 한마디. 오늘 경기.
좋습니다.
좋습니다. 더 크게. 더 크게.
좋습니다.
<laughs> 이거 아니야. 이태양 이리 와. 다쳐서 경기 못 뛰었는데.
저 다친 거 아니고 1학년인데.
아, 뭐야, 다친 거 아니야? 아, 복귀한 지 얼마 안 됐잖아.
오케이.
오케이, 복귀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.
나 머리 안 먹어.
소감 한마디. 둘 다 소감 한마디.
우승해서 좋아요.
짱! 짱! 오케이, 수고했어 태양. 열심히 해.